안녕하세요. 온라인으로 학습하는 사 학년 일 학기 수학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규칙에 따라 수를 띄어 세어보는 방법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이십 쪽을 봅시다. 지엔의 가족과 슬기네 가족이 국제아동후원단체에 기부하게 될 금액을 알아봅시다. 지엔의 가족과 슬기네 가족은 얼마씩 기부하기로 했나요? 네, 지엔의 가족은 이만 원씩, 슬기네 가족은 삼만 원씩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지엔의 가족과 슬기네 가족이 삼월부터 칠월까지 일정한 금액을 기부한다면 전체 기부 금액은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지엔의 가족은 매달 이만 원씩 늘어나므로 삼월에 이만 원으로 시작해서 칠월이면 십만 원을 기부할 수 있습니다. 슬기네 가족은 매달 삼만 원씩 늘어나므로 삼월에 삼만 원으로 시작하여 칠월까지 십오만 원을 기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십일 쪽의 문제를 함께 해결해 봅시다. 수들을 얼마씩 띄어 세고 있나요? 네, 천만씩 띄어 세었습니다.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면 세 번째 비행기에는 오천이백오십만, 네 번째는 육천이백오십만이 됩니다. 다음 문제는 주어진 시간 동안 여러분이 스스로 해결해 보세요. 자, 준비, 시작! 잘 해결해 보았나요? 가로는 만씩 띄어세고 세로는 백만씩 띄어세어서 수를 넣으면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여러분이 스스로 규칙을 정하여 뛰어 세어보는 활동입니다. 얼마씩 뛰어 셀지 규칙을 정한 후 빈칸에 정한 규칙에 맞게 수를 써봅시다. 모두 다 잘 해결해 보았나요? 선생님은 십억씩 뛰어세는 규칙을 정해서 이렇게 해결해 보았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수학 익힘책 십사 쪽에서 십오 쪽의 문제를 풀어보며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다 풀고 나서 수학 익힘 영상으로 답을 확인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큰 수의 크기를 비교해보고 비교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